요즘 자도자도 피곤한 만성피로 겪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피로는 간 때문이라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사실 근본적인 원인은 장 때문입니다. 이는 바로 장과 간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장 건강이 좋지 못하면 장 안의 유해균들은 계속 증식하면서 염증을 만들어냅니다. 염증으로 인해 장의 점막은 손상되고 그 틈을 통해 유해균들이 혈관으로 침투하게 되죠. 장과 간을 연결하는 혈관을 통해서 간으로 흘러들어가게 되고 간의 해독작용을 방해하게 됩니다. 결국 해독되지 못한 독소들은 체내에 잔존하게 되고 신체가 수행하는 모든 대사활동을 방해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만성피로의 싹이 되는 것이죠. 최근 들어 장내 유해균은 줄여 장 건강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간의 포도당 생성과 지방 생성을 감소시켜 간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을 발견했는데요. 바로 LM1016 유산균입니다. 피토틱스 블랙에는 LM1016 유산균뿐만 아니라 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원료인 밀크씨슬이 함께 함유돼 있기 때문에 더욱 빠르게 만성피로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